이번 시간에는 우리 컨트롤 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보니까 이제 다음 화면을 참조해서 우리 접수 현황 출력이라는 그 보고서가 있대요. 그 보고서에 운송 방법 머리글 영역에 있는 그 레이블, 레이블과 선 컨트롤을 페이지 머리글 영역으로 이동시켜라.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우리가 일단 보고서 먼저 찾아가자고요. 보고서 보니까 여기 접수 현황 출력하고 있죠. 얘를 일단은 더블 클릭 한번 해볼게요. 더블 클릭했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우리 거는 운송 방법이 위쪽에 있고요. 그리고 운송 방법이다, 중량이다 해서 이 제목들이랑 이 선이 지금 이곳에 이 위치에 있어요. 근데 문제 그림 보니까 운송 방법 차량 그 위에 얘네들이 있죠. 요거를 이제 요 위쪽으로 이제 이동시키라는 거예요. 그때 지금 일단은 우리가 디자인 보기로 먼저 들어가 볼게요. 디자인 보기로 들어갔을 때 지금 이 제목이랑 이 제목들이랑 이 컨트롤, 이 선 있죠? 이 선들이 지금 운송 방법 머리글에 있기 때문에 머리글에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인쇄 미리 보기를 했을 때 지금처럼 이 제목들이 각각의 이주 그룹별로 각각의 그룹별로 전부 다 쭉쭉 계속해서 이제 출력이 됩니다. 근데 지금 이거를 어디로 이동시키래요? 페이지 머리글 영역에 이동시키래요. 그럼 매 페이지마다 출력되게 그렇게 이제 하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일단은 인쇄 미리 보기 먼저 닫아주고요. 자, 지금 얘를 하는 방법은 요 제목들, 이 제목들이랑 이 밑에 있는 선까지 같이 우리가 이 페이지 머리글 영역으로 이동을 시킬 거예요. 그때 이제 우리가 이 컨트롤을 전부 다 선택하는 방법은 우리가 앞에서 한 번만 클릭해주면 이 눈금자가 있는 곳에서 클릭만 하면 얘네들이 싹 다 선택된다 그랬어요. 내가 이곳에 클릭하게 되면 이곳이 쭉 선택이 되기 때문에 모든 컨트롤이 다 선택되는데 이 선은 이제 선택이 안 되죠. 안 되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이 눈금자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쭉 드래그해서 우리 눈금 선이 있는 곳까지 이렇게 드래그해서 놔주면 됩니다. 그럼 이제 이 선이랑 이 컨트롤이 전부 다 이제 선택이 돼요. 그 상태에서 우리 마우스, 마우스를 어떤 필드가 됐든 어떤 컨트롤이 됐든 상관없으니까 아무 곳이나 이 주황색 테두리가 있는 곳에다 갖다 대게 되면 마우스가 십자 화살표가 나옵니다. 그때 이제 마우스 왼쪽 버튼 꾹 누르고요. 우리가 쭉 드래그해서 페이지 머리글 영역에다가 적당한 위치에다 그냥 갖다 놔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랬더니 지금 이 위로 올라갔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인쇄 미리 보기 한번 해보자고요. 자, 보기에 들어가서 이제 인쇄 미리 보기요. 인쇄 미리 보기 했더니 페이지 맨 위에 꼭대기에 이렇게 이제 한번 출력이 되고 중간중간에 출력이 된다 안 된다? 안 되더라. 이렇게 해서 이제 일 페이지에 출력됐어요. 그리고 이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면 이 페이지 맨 윗부분에도 이렇게 이제 출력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페이지 머리글로 이동시켰기 때문에 매 페이지마다 그렇게 이제 이 제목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이제 이곳에 있던 거를 이제 위로 올렸으니까 여기는 이제 빈 공백이 들어가 있죠. 요것도 이제 우리가 크기 조절해 줘야 돼요. 해서 그때 이 본문이라고 써져 있는 거 얘 있어요. 여기를 한번 클릭하면 얘가 이제 까맣게 잡히거든요. 그러면 그때 요 윗부분 있죠? 까만색의 윗부분, 거기다가 이제 우리가 마우스, 마우스를 갖다 대게 되면 위아래로 이제 조절할 수 있게, 크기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마우스 화살표가 이렇게 되면 그때 이제 왼쪽 버튼 꾹 누르고 위쪽으로 적당한 크기로 그냥 드래그해서 갖다 놔주기만 하면 돼요. 문제에서 우리 컴활 시험 같은 경우는 이거의 높이를 어떻게 해라, 그렇게 이제 숫자로, 숫자로 지정돼서는 나오지가 않아요. 해서 적당한 크기로 우리가 알아서 조절해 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얘까지 이제 크기 조절하면 요 문제 이제 다 푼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컨트롤을 이동하더라. 그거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보고서 좀 닫자고요. X 버튼 눌러 닫아버리고요. 저장하시겠습니까? 예 눌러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컨트롤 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얘도 이제 강의가 끝나자마자 여러분들이 직접 꼭 한번 해보시고 지나가세요.